사 번이세요?
저희도 못 지냈어요. 여러분 보고 싶어서.
응? 몽, 너가? 몽골 사람이라고?
그, 그 이제 개를 만들 때 개를 뭔지 알아? 개를 집 만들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개를 이제 집 만들어야 되는 그런 한동안
진짜? 진심이야? 그냥 뭔가 너가 말하는 거 아, 그래?
진짜로? 만드는 게 프로젝트 같은 거야? 아니면 몽골 사람이라서?
몽골 사람들은 진짜 집을 지어. 이 생각이 안
나
하고 이렇게 정착하지 않아.
신기하다. 처음 말하는 뭔가 거짓말인 것 같아.
신기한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완전 백 퍼센트 한국인 아니었어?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팬싸 얼, 얼마나 못 볼 거야?
근데 다음 활동 때도 있어.
다음 활동? 그 정도야?
우리 다음 활동 언제인지.
모르긴 하는데 사실 거짓말이야.
내일? 내일 컴백한다. 아, 진짜.
오랜만에 봤잖아요, 너무.
안녕.
아, 나 뭐냐? 자식들이 설마?
제가 귀여우신가요?
마음에 들었어?
미안해.
아이코닉을 좋아한다.
안녕, 안녕.
아, 잘 지냈어요. 잠깐만. 네, 이용구 뱅크시가
어, 예?
이용구
맞아요?
아니, 내 새끼 내 새끼 거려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왜요?
어, 예?
왜요?
우리 지금
귀여워, 대가리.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않아요.
그럼 뭐가 어울려요?
아, 이거 완전 점점 이상한 데로 가네, 이거.
뭐가 어울리는데요?
원래 그래도 차에까지는 차에까지는 갔는데 아, 너 앞으로 간다고?
근데 니 진짜 진짜
육십.
마지막이에요.
나래가
마지막에 살짝.
연말이
사실 거짓말이고 다음 주
아, 예.
맞아. 우리 엄마가 사이를 고르셨어.
내가 원래 좀
프리패스.
그런 편이지. 나는 학교 다닐 때도 선생님들이 다 진짜 좋아했어.
진짜?
나한테 이렇게 손을 잡고 공부를 참 잘했으면 좋았겠네.
그렇게 못했어?
아니, 공부 잘 안 했어.
왜?
했으면 잘했겠지.
넌 과목을 제일 잘했어.
나 근데 의외로 국어도 좋아하고 사실 이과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과학을 되게 좋아해.
좋아하는 거 말고 잘하는 거.
칠?
아니, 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꾸미는 거 잘해.
그런 거 말고.
선생님이랑
아, 그리고 막
선생님한테
과제를 제출한 게 있었는데
시를 잠깐 쓴 게 있어.
나한테 되게
어, 되게 잘 쓴다.
점수 높았어?
점수, 난 점수에 목매이지 않아.
아니야? 원래 캐리어. 안 알려주지. 아니, 안 알려주지. 왜? 나도 로디인데? 와, 똑똑한데? 너 혹시 식혜 좋아해? 좋아해? 그러면 혹시 식혜는 나무로 만든 식혜가 있어 없어? 나무로 만든 식혜가 있어 없어?
모르겠어.
그러면 나무 두 번 이야기해봐. 식혜 두 번 이야기해봐.
아, 근데
그걸 하나씩 붙여서 이야기해봐. 어.
야, 야, 원래 재밌는 거 많이 갖고 오늘은 뭐야 이게?
많이
아니 그냥 너 무식하게
이거 이거는 뭐 약간 그거란 이유가 없잖아.
와, 너 반응이 좀
오랜만이라. 오랜만이라 조금.
아, 너 원래도 반응 잘해줬는데.
자주 오면은 좀.
자주 안 올 거야. <laughs> 자주 안 올 거야.
그래도
인사 왜 이렇게 월클처럼 해? 너 무슨 국회의원인 줄 알았어.
아, 진짜로 너 잘
아니, 되게 놀리는 거 잘한다.
진짜 인사 인사 너무 멋있게 하네.
고마워. 월클 되려고.
아, 뭔데 이거?
아니, 하나씩 다 열어보면 재미가 없잖아.
아니잖아 이거.
아니, 책 아닌데. 그래서 모두가 널, 내 책 물어보면 너라고 하고, 나랑 잘 어울리는 멤버도 너라고 했어.
누가?
멤버들이랑 로디들이랑. 그치? 의외하지? 오케이.
어, 또 월클.
월클처럼 인사. 월클처럼 인사네. 이렇게 인사네. 이게 뭐예요?
아, 뭐라 얘기해줘. 근데 만약에 내가 xikers 디스랩을 냈어.
무서웠어요.
근데 음원 차트 일 위를
아니 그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아, 그래?
그 이미 무대 단차가 있고 이만큼 있는데 여기서 또 올라가잖아.
싸이커스 디스랩인데?
와, 진짜 무서웠어. 하는데 뭔가 빡세게 해야 돼 하는데 무서운 거야.
괜찮아?
그래서
오, 힙합.
의외 답변이었어요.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아, 너무 그렇지. 나
언급해준 적 무서웠어. 나도 디스랩 냈어. 그래도
어, 여기 너무 잘생김.
리얼? 어.
뭐 했어?
도서관에.
고생했어.
아,
무서웠어요.
내가 안을 수도 있는 거지.
또, 또 아직, 또 아직.
다음 주에 오긴.
나 올건 이렇게 됐어, 근데.
어, 믿음.
갑자기 먹고 있더라고.
그래? 그럼 유준이가 둘 중에 뭐가 더 궁금한지 전에 좋아하는 아이돌 알기.
네. 아, 다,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두 번째, 나중에 좋아하게 될 아이돌 알기.
아, 전에, 전에.
전에? 왜?
궁금하잖아.
궁금해?
말아 바로 실수 들어가.
모르겠다.
왜?
좋아하고 싶다.
아니, 다음에 알려줘.
아니, <laughs> 비밀이야.
아, 다음에 알려줘.
만약에 내가 xikers 디스랩을 썼어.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근데 음원을 올린 거야. 근데 음원 차트 일 위가 됐어.
아니, 이거 가타카나야.
그럼 어떨 것 같아?
아,
이제 저작권료는 이제 반띵을 하고
너랑 반띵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싸이커스 전체랑 반띵을 해야 되는 거야?
너무 미친.
실제로 하는 게 맞긴 한데
남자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을 것 같아? 어, 바이럴.
열여섯 살?
어.
열여섯 살이요?
민지 형이랑 같이 해가지고 한곡 써내려가면
저요, 수고했어요.
내 디스랩을 쓴대.
유진이.
<laughs> 나 바이럴.
램부. 같이 모인 램부. 그리고
기억하고 있네?
컴백 활동이랑 무대.
아, 아니, 나가봐.
여러분 주토피아 투 봤어요? 주토피아 투 저 수민이 형이랑 봤어요.
주토피아 투를 보면서 멤버들과 어떻게 더 사이좋게 지낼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영어 이름이 게리예요? 아니, 뭐가 뭐가 게리야?
얘기할 건데 대신에 이제 여기 있는 우리끼리 비밀로 합시다.
오케이, 조롱 금지예요, 여러분. 조롱 금지.
라니.
헌터는 헌터지.
아, 근데 헌터는 영어 이름이 헌터가 아니지. 헌터는 그 그거 그거가 헌터 아니야? 아, 그거 뭐냐?
헌터가 영어 아니야?
통 아니 그 애칭?
닉네임.
닉네임이 헌터지 영어 이름도 따로 있겠지.
영어 이름 따로 있어, 헌터?
영어 이름 뭐야 너?
그거
그거 진짜 이름이잖아. 아, 나, 아.
아, 옛날에 박현동 그랬어.
아, 현동이, 현동이.
정확히 말하면 나랑 내 영어쌤이 지은 거야.
아, 그래, 현.
케빈.
Oh, his name is Kevin.
저는 리오.
리오. 리오. 어, 메이슨이었어요. 가렌. 수준이 말한 대로 저는 데이브였어요. 데이브. 데이브. 매튜. 매튜. 매튜.
아니, 그 얼마 전에 영상을 보다가 좋은 이름이 있는 거야.
뭔데요, 뭔데요? What is it? What is it?
맥.
유치원 때 영어 마을 여기 그 학원에서 정해줬어.
큐 앤 에이 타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었어.
어, 뭐야? 네.
그 에이에이에이 되게 무대 되게 좋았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는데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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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트로 괜찮았어요?
진짜요?
아, 우리 이거 되게 약간 예상 외웠어.
맞아요. 왜냐면 저희끼리 할 때 와 이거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실패. 실패.
잘했어, 잘했어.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소리가 너무 작게 나왔어.
아, 근데 약간 이게, 이게 원래는 사실 로디도 웬만하면 유준이가 하면은 다
귀여워. 진짜 아니었던 거야. 로디가 가만히 있었어.
아, 근데 저희끼리는 되게 연습하면서 뭔가 아 살짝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로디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하고 나서 와 반응 보고 다행이다 생각했었어요.
내가 봤어. 그러니까.
근데 로디들이 뮤직뱅크 페스티벌 의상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이 모자까지 완전 딱 제목. 맞아, 완전. 앞으로도 그런 의상 기대하겠습니다.
뭐 누구한테? 로디한테?
로디한테 기대하는. 아니, 저희한테.
두바이
이제 뭐지, 유튜브 연말 결산 해가지고 이제 이 사용자가 뭘 봤는지 뜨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봤는데 저는 이제 일 등 아가 영상.
왜?
주민 주민 씨는 요리 안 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요리 그 영상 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어, 평양 냉면의 원가를 알아보자.
아
어야, 이거 재밌긴 해.
소금 오 그램 영 점 이 원. 맞아 맞아 이제.
그런 거
요즘 그거 유행 아니에요? 두쫀쿠?
유준아, 내 미담 풀어 빨리.
제가 살짝 유진한테 상처받은 게 하나 있어요.
말했고.
아, 근데 그거는 조금 그렇긴 하다. 아니, 그러니까 숙소에 배달을 시켜놨는데
유준이가 어디 잠깐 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숙소 올라갈 때 유준한테 유준아 그 두바이 쫀득 쿠키 도착해 있으니까 하나 가져가라 그랬어요. 그럼 배달이 와 있으면은 보통 그거 안에 넣어놓잖아요. 집 안에 넣어놓는데 그 배달 온 여기 우리 숙소 비밀번호 누른 현관 밑에 이렇게 있는데
네, 자기 거만 하나 꺼내고 간 거예요. 세 개 여기 놔두고. 이거 살짝 아니지 않아요?
아, 이거는 진짜 이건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요.
안 넣어놓고 안 해? 이건 조금 그렇죠. 이게 있길래 아 얘가 그냥 급해가지고 안 가져갔나 보다 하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깠는데 세 개 남아있는 거예요.
저는 이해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 현관에서 하나 꺼내고 갔다고? 그런 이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정유준이?
그게 아니 <laughs> 그게 제가 딱 나갔어요. 나가 가야겠다 했는데 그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먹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가야겠다 했는데 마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하나
그래가지고 그냥 내려갔다고 바로. 아예
그래도 안에는 드러나야
그 정도로 급했어. 그 정도로 급했어.
안에는 넣어놓고 했으니까 하나
내가 너는 그 정도로 급하지 않았던 걸 아는데? 아니 그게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미안해.
어 그래 미안해 할만하다 이거는.
오케이.
하나 줬는데.
봐드리겠습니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 오천오백 원.
두바이 쫀득 쿠키 사 먹, 그 뭐야 먹지 말고 애들 프롬 결제할 거야.
나도 오래
준민이 짱친이에요. 왜 이래요? 그렇게 안 어색해요. 그냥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싸우는 거지. 그냥 사이는 진짜.
현우 형 왜냐면 현실 말투랑 프롬 말투랑 그냥 다른 사람.
아 근데 얘가 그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거랑 그 휴대폰을 겹쳐서 얘기하는 거랑
아, 진짜.
다른 사람이야.
아,
다른 사람이야 진짜.
아 진짜.
휴대폰을 얘기할 때 너무 귀여워.
야 휴대폰으로 이야기하면 그렇게 따뜻한 사람이 없어.
진짜.
알겠어.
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연예인이 된 기분을 느꼈어요. 그리고 아 그 가요대축제 케이터링에 아우라소바가 있어가지고 그걸 엄청 많이 먹었어요.
맞아, 그 편의점 파는 그 어묵.
맞아, 어묵도 있었고.
어머.
내가 또 오랜만이라서 살짝 삐그덕 삐그덕 거렸을 수도 있는데 재밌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소감은 자, 제가 정하겠습니다.
누가 할래요? 좋은데요?
축하합니다. 박준민 씨!
와, 진짜 너무 부럽다.
저는 대홍해라서 진식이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좋습니다.
이야.
저는 현우를 좋아하니까 현우한테 넘기겠습니다.
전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네. <laughs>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는데 약간 부끄부끄 하면서도 재밌게 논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웠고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얼른 집 들어가서 따뜻한 차 마시고 따뜻하게 씻고 얼른 푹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인사 진식 씨가 하실래요?
네.
좋은데요?
네. 그럼 지금까지 싸이커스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톱 돌려드릴 테니까 걱.
걱정하지 마세요. 손톱 귀신. 네. 돌려드립니다. 저 수민.
준민이가 아 그러네, 투민재.
네.
<laughs>
좋은데요?
야, 근데 야,
얘도 수민이도 엄청 내향적이고 저도 내향적이라서 같이 있으니까 이게 어색하네. 야,
<laughs> 진짜 하나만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얘랑은 어색하지가 않아가지고. 진짜요? 네. 네, 뭔가? 뭐 어색하는 포즈 있으면.
대홍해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준미 형 귀엽죠? 네. 야, 준미 형이 제일 귀여워.
수민이가 더 귀엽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행복하세요.
어, 지금까지 싸이커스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아, 지금까지 싸이커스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